자, 수능 기출의 미래 문제 십 번. 어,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 삼십팔 번입니다. 자, 핵심 주제 일단 짚고 넘어갈게요. 자, 과학은 종종 승자 독식 경쟁으로 묘사되지만, 되지만 실제로는 우리의 인식과는 다르다는 소리죠. 다양한 연구와 접근이 공존한다. 그리고 여러 승자가 존재할 수 있다. 뭐, 뭐 단적인 예를 들면 노벨상 같은 경우에 뭐 노벨 화학상 한 명만 받죠. 하지만 그 뒤에는 무수히 많은 사람들의 공로가 있었고 그들의 경쟁이 있었고 서로 서로 밀어주고 이끌어주며 결국 한 사람의 승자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이하의 사람들도 어느 정도 인정을 받죠. 뭐 그런 내용 가볼게요. 문장 분석. 자, science is sometimes described as a winner-take-all contest, meaning that there are no rewards for being second or third. 자, 여기서 설명할 게 좀 있는데 소민이가 아마도 아, 했죠. 수동태에 대해서. 원래 이제 describe라는 describe 별림 as 달림. 자, 몇 형식이죠? Describe 서술어, 별림 목적어고요. As 달림 목적격 보어입니다. 이게 수동태로 되면은 이 별림이 목적어니까 별림을 주어로 뺐을 거고 앞으로, 맨 앞으로, 그죠? 이쪽으로 하면 되겠다. 이쪽으로 빠졌을 거고 그다음 describe에는 be동사 플러스 피피로 바뀌고 이 목적격 보어가 그냥 밑으로 빠지면서 주격 보어가 되는 이 형식이 되죠. 네, 그 지식 다시 remind 하시면서 science is described P as a winner-take-all contest 전체를 에스씨로 보셔야죠. 이 형식입니다. 무엇을 의미하면서 meaning that there are no rewards for their for being second or third. 전체가 분사구문이니까 분사구문은 M. 근데 어쨌든 간에 분사구문도 접속사와 주어가 탈락했다 뿐이지 <clears throat> 그 이하의 서술어 그리고 서술어에 따른 이제 어, A 파트와 B 파트 스팝에서 그러니까 A 파트에는 뭐 삼, 이 형식 같은 경우에는 주격보어, 삼 형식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 사 형식 같은 경우에는 간접 목적어, 오 형식은 목적어. 그 다음에 B 파트에는 어, 삼 형식, 아, 사 형식부터 사 형식 같은 경우에는 직접 목적어, 오 형식 같은 경우에는 목적격 보어 이렇게 나올 수 있, 있다는 거죠. 어쨌든 meaning that there are mean이라는 녀석이 사실은 서술어고 that절 이하가 절 전체가 목적어죠. 그렇죠? 그리고 이 목적어 절 안에 목, 아, 목적어 자리 위에 that이 이끄는 명사절이 앉아 있는 거죠. 그러면 그 명사절은 당연히 또 완전한 문장이어야겠죠. 색깔을 좀 바꿔서 다시 또 해볼게요. 그럼 파란색 안에서의 얘기입니다. 이제 there 유도부사 m are p no rewards s 끝났죠. 일형식 문장이죠, 원래. 네, 일형식의 완전한 문장이 나왔습니다. For being second or third는 rewards를 꾸며주는 거죠. 그 다음 This is an extreme view of the nature of scientific contests. This 주어 is 서술어 an extreme view 어, 까지를 에스씨로 잡으시고 of the nature of scientific contests 이렇게 꾸며준다고 보시면 되죠. 이 형식이죠. 쉽죠? 삼 번 Even those who describe scientific contests in such a way note that it is a somewhat inaccurate description, given that replication and verification have social value and, co- uh, and are common in science. Even those. Even은 M이죠, 그냥. 심지어 이 사람들조차 필수 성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어로 묶으십시오. 주어 어떤 사람들? Who describe scientific contests in such a way 까지가 those를 꾸며주죠. Note. Those는 복수 명사이기 때문에 서술어 자리에 있는 동사가 복수 형태 s를 안 붙였죠. Notes 안 했죠. Note가 맞죠. Note that it is a somewhat inaccurate description 까지를 목적어로 잡으시고 이 that의 정체를 밝혀라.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죠.
그러면 당연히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겠죠? It is a somewhat inaccurate description. It 주어, is 서술어. A somewhat inaccurate description 전체가 주격 보어 이 형식 완전한 문장이 나왔네요. 그 다음 given that 아 분사구문이죠. 분사구문인데 우리가 그냥 숙어로 외우죠. Given tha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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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무엇이 무엇이 주어진다면, 무엇이 고려된다, 고려된다면 이란 뜻이죠. Given. 그래서 전체를 그냥 이렇게 표시하고 M이라고 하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분사구문도 역시 주어, 접속사와 주어가 생략됐다 뿐이지 서술어 이하는 남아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또 분석해보죠. Given 얘가 P겠죠. 그 다음에 that절 전체가 O겠죠. 그 다음에 다시 또 러시아 인형처럼 한꺼풀 벗겨내보면 어, 요, 아, 일단 요 that은 어, given that 에서 <clears throat> 그 뭐냐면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라 볼 수 있고요. 한꺼풀 벗겨서 보면 자, 보라색으로 할게요. Replication and verification 복제와 어떤 확인 have 가지고 있대요. 뭘 가지고 있대요? Social value 사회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대요. 그리고 replication and verification are common in science 과학에서 흔하대요. 사 번 문장. It is also inaccurate to the extent that it suggests that only a handful of contests exist. Exist. It 주어, is 서술어. Also inaccurate. 에스씨죠. To the extent. 어떤 정도까지. 어떤 정도까지. That it suggests that only a handful of contests exist. 이렇게 꾸며주는데 요 that의 정체를 밝혀라. 요 that은 명사절 절대 아니죠. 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안 있으니까. 그래서 그 다음에 그 다음 형용사절일까요? 형용사절이 아니라고 합니다. 형용사절이 아니라고 합니다. 부사절이라고 합니다. 어, 선생님, extent를 꾸며주고 있는데 왜 형용사절이 아닌가요? 형용사절로 생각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나 형용사절이 아닙니다. 그러면 뭘, 뭐가 나왔습니까? 부사절이 남았죠. 부사절입니다. 부사절로 보시고 그게 뭐 엄밀한 문법적 설명인데 사실 이 that, it, to the extent 뒤에 that이 나오는 경우에 명사절인지 형용사절인지 부사절인지 딱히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 그냥 extent를 꾸며주는구나, 거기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해주는구나 라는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보면 it suggests that only a handful of contests exist. It 주어, suggest 서술어, that 이하가 목적어고, 그죠? 그럼 이때의 that은 당연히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겠죠. 목적어 자리에 와 있으니까. 그리고 색깔을 바꿔서 다시 러시아 인형처럼 한꺼번에 벗겨내면 only a handful of contests 주어 exist 이렇게 되는 거죠. 오 번 문장 가볼게요. Yes, 맞습니다. 뭐 따로 표시할 게, 표시할 부호가 떠오르지 않는다? 무조건 M 처리하십시오. Some contests are seen as world class, such as identification of the Higgs particle or the development of high temperature superconductors. 여기서도 역시 see 별땡이 as 달땡이. 원래 몇 형식? See 서술어 별땡이 목적어 as 달땡이 목적격 보어 요렇게 되는 거죠. 오형식이죠. 그 오형식이 이형식이 아, 수동태가 되니까 이형식이 된 겁니다. 이 목적어가 주어로 빠지시고 서술어는 be동사 플러스 pp, 목적격 보어가 그대로 내려오시면서 주격 보어가 되는 이형식 문장이 되는 겁니다. Some contests S are seen 서술어 as world class 주격 보어 이 형식 잘 나왔죠? 그 다음엔 예시를 들어주는 거죠. Such as identification of the Higgs particle or the development of high temperature superconductors. 예시니까 부사적 수식어로 처리해 주시면 되죠. Such as가 전치사로 쓰인 겁니다. 육 번 문장. But many other contests have multiple parts, and the number of such contests may be increasing. 그러나 many other contests S고요. Have 가지고 있대요. Multiple parts 목적어. 그리고 the number of the number 얘가 진짜 주어죠. The number of, the number of와 a number of 설명 안 하겠습니다. 중학교 수준의 문법이니까. The number 어떤 숫자? 무엇의 숫자? Of such contests 의 숫자 may be increasing.
서술어죠. May be 아마도 증가하고 있을 것이다. 진행 시제인데 앞에 조동사가 붙은 거죠. 그렇죠? 칠 번 가볼게요. By way of example. By way of example. For many years, it was thought that there would be one cure for cancer, but it is now realized that cancer takes multiple forms and that multiple approaches are needed to provide a cure. There won't be one winner. There will be many. 예시를 들자면 이란 뜻이죠. M. For many years, 수년 동안 이란 뜻이죠. 그 다음에 it 가주어입니다. Was thought. 서술어고 수동태죠. 뭐라고 생각되었대요? That there would be one cure for cancer, but it is now realized. 이까지가 진주어겠네요. 진주어, 주어 자리네요. 그러면 당연히 이 that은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겠네요. 그러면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와야겠죠. There, 부사라고 말씀드렸죠. 유도부사. Would be, 얘가 서술어고요. One cure, 얘가 진짜 주어. For cancer, 암을 위한, 요렇게 일형식 완전한 문장이 잘 나왔죠. There is 단수 동사, there are 복수 명사. 아, 다시 틀렸네요. There is 단수 명사, there are 복수 명사. 일형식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But 이것도 가주어 나왔네요. It 가주어, is 서술어, now realized 뭐냐? 아이씨, is realized까지가 P죠. That 이하, that cancer takes multiple forms and that multiple approaches are needed to provide a cure. 여기까지가 첫 번째 진주어, 진에스 일 번. 그리고 요까지가 진 S 이 번. 그럼 당연히 주어 자리에 주어 자리에 있는 that절이니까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겠죠. 완전한 문장을 이끌어야겠죠. Cancer 주어, takes multiple forms 목적어, 그리고 and that multiple approaches 주어, are needed 서술어, 뭐 하기 위해? To provide a cure. 부사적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고 의미는 목적이겠죠.
마지막 There won't be one winner. There 유도부사 won't be 서술어 one winner 주어 잘 나왔죠? There 유도부사 will be 서술어 many winner 이겠죠? 주어 끝. 질문 있으시면 카톡으로 주시기 바랍니다.